오리지널, 어려움, 랜덤 갑시다. 이번에 할 영웅은 바로 닌자입니다. 닌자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분신이 있고요. 그리고 크리티컬이 있습니다. 이 분신과 크리티컬 조합이면은 뭐 후반 가면은 거의 뭐 갱패입니다. 너무 세요. 그리고 포션을 한번 구입하죠. 체포, 마포 이렇게. 아무래도 쉬운 난이도에서는 뭐 이제 붙어가지고 싸우면 되는데 어려움에서는 순삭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본체는 뒤에서 싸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뭐 slow poison도 있고 이렇게 크리티컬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배수 데미지 있습니다. 분신도 있고요. 음, 이런 식으로 독딜도 줄 수 있고요. 강력합니다. 자, 이쯤에서 한번 분신 한 번 더 써주죠. 사실상 분신 캐릭은 후반 가면은 좀 좋아요. 생존성 면에서도 좋고 그리고 이제 딜도 좋고. 근데 초반에는 진짜 암울합니다. 딱 보시면은 느낌 오시죠, 여러분들? 아, 안 좋은 것 같은데? 어, 그런 느낌? 맞아요. 정답이에요. 근데 후반 가면 좋아요. 그래도 크리티컬이 붙어있으니까 좋은 거지, 만약에 이거 뭐 크리도 없고 그냥 뭐, 어? 공작가의 아들이나 프레데타처럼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걔네는 좀 분신이 있긴 한데 좀 별로예요. 속도가 안 납니다. 생존성 면에서, 면에서 괜찮은데 그 외적으로는 좀 속도가 안 나요. 그 다음 바로 한번 체크 구입해주죠. 일단 분신을 먼저 앞에 두고요. 그 다음에 궁극기인데요. 순삭입니다. 바로 이렇게 스킬 써주면은 다수의 뭐 표창인가 이거 나와가지고 경직을 시키고 체력의 반을, 남은 체력의 반의 데미지 줍니다. 분신기 써주고요. 현재 모든 스킬을 다 마스터한 상태입니다. 레벨은 이십이고요. 이제는 분신도 받는 데미지가 오 퍼센트로 줄어듭니다. 그리고 요 slow poison도 이제 초당 이만 오천 데미지 있고요. Super critical strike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반 데미지의 사십오 배. 순삭도 다 찍었습니다. 초코보는 딴 거 할 거 없어요. 만약에 후반에 좀 스탯이 좀 쌓이고 나면은 그때는 순삭도 써주는데 지금은 좀, 어, 한 번에 죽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분신만 씁니다. 이렇게. 혹시라도 이제 본체도 가서 싸우겠다 하면은, 어, 여기는 스크롤 사서 하세요. 안 그러면 죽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스탯 찍어주고요. 분신.
조심. 이것도 괜히 다가가, 다가가다 죽을 수 있으니까 일단 뒤에서 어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안개 제거. 시야 백오십. 오케이, 끝났고요. 고! 확실히 스탯이 좀 쌓이면은 분신들의 크리티컬이 아주 그냥 괴물이에요. 얘 진짜 셉니다. 그리고 어, 만약에 이제 동물 같은 거 잡고 싶은 분 계시면은 요 독딜, poison, slow poison으로 이렇게 때리면은 알아서 체력이 일로 갑니다. 내려가요, 일로. 그러면 이제 양념된 거를 잡으면 됩니다. 오케이. 이게 쉬움에서는 지금 상태로 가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난이도가 지금 최고 난이도여가지고 어, 죽을 수 있으니까 좀 뒤에서 어느 정도 스탯이 좀 쌓이면 그때 가줄게요. 그리고 요런거, 음, 트루시행잼, 요거는 이제 투명 유닛을 탐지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자, 이제는 보스가 나올 때 됐는데 바로 분신 써주고요. 고. 근데 딱 쳐주고 순삭 써주면은 이렇게 경직 딱, 어, 끝났네. 어, 어, 이거는 뭐 스킬 쓰기 전에 끝났는데 바로. 확실히 분신이 괴물이네요, 여러분들. 체력도 높아졌고, 이 정도면은 그냥 이렇게 순조롭게 어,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순삭도 찍으면 찍을수록 올라가요. 아, 쿨 타임 내려갑니다. 이렇게 하피는 그거, 어, 회오리 있네요. 이렇게 분신 날리는 거 써주고 순삭. 오케이. 바로 그냥 이렇게. 맞죠? 잠깐만 다가갔는데 아팠습니다, 좀. 자, 홍초 복분자 사주고요. 갑시다. 그 다음 스킵 시간도 스킵 시간 삼 초. 오케이, 여기도 한번 순삭으로 한번 잡아주, 잡아주죠. 이렇게. 이 순삭이 좋은 게 있다면은 딜도 딜인데 경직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턴 주는 애들한테는 좀 효과, 효과가 있어요. 한 번 더. 지금 보시면 돼지 피가 대략 한, 어, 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갔네요. 만약에 그 같이 하는 사람들이 동물을 잡기 힘들면은, 어, 초코보, 요 닌자로 가서 도와주면 됩니다.
그리고 이제 굳이 뭐 템을 살 게 없는데 뭐 산다면은 여기 있는 뭐 알케나이트 방패, 그리고 이제 방패 네 개를 합쳐가지고 만들 수 있는 영혼의 방패를 만들면 돼요. 혹시 만약에 영혼의 방패를 뭐 나는 굳이 뭐 만들기 귀찮, 귀찮다, 혹은 돈이 좀 아깝다 하시는 분은 맵에 있는 올빼미 있는데 부엉이 어, 있는데 딱 봐도 딱 부엉이가 보입니다, 여러분들. 그걸 잡으면 됩니다. 그럼 오십 확률로 줍니다. 음, 왜 안 보이지? 부엉이가? 어, 뭐 그래? 음, 이렇게 날라다니, 날라다니는 애예요, 이렇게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습니다. 부엉이. 어, 얘예요. 고. 이십이. 아직 조금 무리다. 아직 조금. 한 삼십 라운드 좀 지나면은 그때부터 좀 해야겠는데? 앞으로. 물론 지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좀만 더 안전하게 좀 뒤에 빠져있죠. 오케이. 투명이 탐지할 수 있는 거 있고 바로 한번 잡아줍시다. 이렇게. 스킵. 받는 데미지가 오 퍼센트니까 아예 안 들어요. 거의. 거의 안 답니다. 만약 본체 가면은 진짜 완전 어, 체력이 너덜너덜해질 거예요. 중 있으면서 분신 딱 써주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순삭으로 되게 써주고 스킵. 오케이. 음, 이어 벤티드 로드는 분신, 그 무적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무적 시간이 한 팔 초 됩니다. 팔 초. 오케이. 깔끔합니다. 가보죠. 뭐 또 있나 무적이? 아, 또 있었구나 여기. 오케이, 확인. 그렇지, 그렇지. 분신 써주고요. 갑시다. 골렘인데 여기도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? 체력이 얼, 아, 올스테이션 얼추 한 천, 이천 가까이 됐으니까 한번 이제 영웅도 한번 써볼게요. 이 순삭 스킬을. 일단은 마법 연약 방패를 얻습니다. 스킵. 갑시다. 탱킹 해주고 이쯤에서 바로 이렇게. 오케이. 반피인가 이거? 음, 반피네. 깔끔하고요. 한 번 더 순삭 써주고 순삭 skip. Good. 이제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 될 것 같습니다.
한 번 더 분신, 아, 그 스탯 사주고요. 그 다음에 분신. 순삭. 오케이. 싹 녹았다 이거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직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끝났고 바로. 오케이. 설명에는 남은 체력에 반의 데미지 준다는데 뭐 어떤 특정 유닛에게는 뭐 반 데미지는 안 답니다. 이런 유닛처럼. 갑시다. 이 타오리는 물방이 매우 강해가지고 오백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마딜로 잡는 거 추천드릴게요. 마딜로. 한 번 더. 무조건 여스킬. 순삭. 아무래도 이제 분신 같은 경우는 본체 그 데미지 비례 평타 기반이니까 물리 데미지니까 웬만하면은 마딜로 잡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 다음 여기 진짜 중요합니다. 여기 이쪽이 진짜 무서워요. 스킵. 공속이 원체 빨라가지고 막 분명 여기서 순삭 되신 분 계실 거예요. 분명히. 조그만데 진짜 셉니다. 그 다음 혹시 모르니까 어, 이런 거 후방을 좀 이렇게 이런 거 갑시다. 스킵 싹 해주고 순삭. 어? 큰일났다. 잡을 수 있나 이거? 어, 잡긴 잡겠다 근데. 그 다음에 포션은 뭐 됐습니다. 이건 그냥 뭐 어, 써주고 먹어주죠 그냥 바로. 오우, 위험. 여기는 분신을 없애가지고 좀 조심해야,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. 어, 뭐야? 한 맞네 일로? 큰일났다. 제발. 오우, 한 마리만 세도 독도가 파괴돼요 여러분들. 조심. 오케이. 고. 자, 이제 할 것은 슬슬 어, 삽시다. 어, 나왔네. 굴단의 거라고 밑에 다리. 이 아이템 있으면은 이제 갈색 마약에 착용할 시 적 제거 시 자신에게 힘 이만큼, 워터의 다리는 민첩 이만큼 줍니다. 갑시다. 그럼 이제 방패 살 준비하죠. 음, 여기도 어, Bloodlust 있었구나. 어쩐지 세드라.
남은 체력이 반이 아닌데? 오케이, 바로 명예방패 사주고요. 사실상 근데 이 아이템을 쓰는 이유는 회피 때문에 쓰는 거죠, 거의. 마뎀, 아 마법 면역, 그리고 회피. 회피가 너무 좋아요, 이게 삼십 퍼센트가. 스킵. 어, 왔네요, 공중. 갑시다. 요쯤에서 바로 순삭 딱 써주고요. 어, 바로 순삭 또 한번. 자, 그 다음 데스로드 사주고 여기서 알케나이트 사주고요. 방패를 조합합시다 이제. 됐어요. 일단은 이 아이템의 능력을 보면은 회피율 삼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데미지 반사, 이것도 좋다. 칠십 퍼센트 원거리 방어, 그리고 마법 면역 있습니다. 큰일났네 이거. 일단 뒤에 빠져있죠. 일단은 얘네들은 죽은 유닛을 되살려가지고 좀 까다롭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이제 마법을 못쓰게 침묵도 거니까 조심해야 돼요, 저. 순삭. 오케이. 사실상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, 이 캐릭은. 보통 분신 캐릭이 뭐 좋다고 하신 분도 계신데 생존성 면에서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일단 탱이 너무 사기입니다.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속도감에서는 다소 좀 이제 아쉬운 모습을 어, 볼 수 있습니다. 스킵해주고요. 이제 뭐 없으니까 바로 한번 어, 써주지. 오케이. 다음 포션 준비 한 번 더. 오케이. 방어도 천팔백까지 증가됐고요. 지금 스탯을 보시면은 힘, 그리고 민첩성이 엄청나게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워트에 달하고 어, 그리고 굴단의 굴, 요거 때문이에요. 좀 빠지자 이제. 어, 막, 막혔네 여기. 한 번 더.
그나마 조금 이제 위안이 되는 것은 요 순삭은 이제 고뎀이 아니고 비례뎀입니다. 체력 비례뎀. 오케이. 어? 나이스. 이게 좀 많이 난다 여기는. 좋았어. 바로 분신. 오케이. 그리고 요거 깔끔하고요. 이상하게 공중이 한 사분의 일 정도 다는 것 같은데? 삼분의 일, 사분의 일? 현재 라운드 오십이고요. 보통 후반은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돈도 잘 오르네요. 한 번 더. 여기 있는 세수카치는 reincarnation 앵커 효과로 한번 부활합니다. 그리고 한 마리가 뒤로 빠질 때 있어요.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오케이. 끝. 어, 뭐야. 하나 남았었네, 이거? 에이. 뭐 됐다? 오오오오오. 딜은 좋다. 마지막이 진짜 고민인데, 이거. 마지막은 이거 써야겠다. Divine Shield. 어, Divine Potion. 분신은 안 죽는데 본체가 죽을 수 있으니까 Divine Potion 써보죠, 한번. 일단 뭐 뺄 것은 음... 이렇게 뭐 뺄 게 없는데? 이따가 오십팔 라운드 지나면은, 아, 오십칠 라운드 이거 빼야겠다, 그러면은. Gem.
스킵. 오케이. 오, 딜 좋아. 아마 독도지키기를 많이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무조건 빠른 게 좋다. 어, 스김이 좋습니다. 오십육 라운드. 요 독조, 독도지키기의 마지막 라운드는 오십, 아, 육십 라운드입니다. 마지막 전설의 드래곤. 그거만 잡으면 돼요. 오케이. 여기가 이제 좀 고비인데 애들 딜이 장난입니다. 사십팔만이에요, 추댄만. 근데 분신은 거의 무적입니다. 여기서만 이제 딱 트루시행챔 써주면 되고 이젠 팔면 됩니다. 안녕. 그 다음 Divine Potion 챙기죠. 음, 여기도 문제 없고요. 오케이. 어? 안 통하네 마법이? 아, 면역이, 면역이었구나. 맞다 맞다. 얘 면역이었다 얘. 이쯤에서 바로 분신 순삭. 이 레버넌트도 문제없이 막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레버넌트 좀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요거예요. 요 Bloodlust. 그거 진짜 아픕니다. 자, 이쯤에서 이제 쏴주고, 오케이. 분신, 그 다음 순삭 딱 써주고요. 오케이. 다음 포션 좀 쓰다가 정말 좀 죽을 것 같다. 그러면 Divine Potion 쓰고, 하나, 둘, 셋이면 끝나겠다 이것도. 여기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바로 한번 라스트로 여기서 싹. 이렇게 해서 모든 라운드를 클리어했습니다. 이게 바로 초코보예요. 닌자. 그렇다면 안녕.